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장들의 수다 학부모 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부모님들 어, 박수 쳐야 되는 분위기가요?
박수 쳐야지.
<laughs> 네, 항상 죄송합니다.
학부모가 돼보신 적이 없어가지고 힘드시죠?
네, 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학부모님들이 학원을 선택할 때 혹은 아이를 교육할 때 이제 원장님들이 주실 팁을 좀 모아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 우리 학원에 방문해서 상담할 때 학부모님들이 주로 무엇을 가장 많이 물어봐요?
보통
일 번 컨텐츠, 이 번 선생님, 삼 번 특화반.
특화반.
음.
어,
저 잠깐 질문 있는데 컨텐츠하고 수업 커리큘럼하고 같은 거예요? 다른 거 아니에요?
다른 거야.
네. 어, 못 대고 다 반말이에요, 지금.
그 학적이라는 거, 학적부, 뭐 수행평가 그런 거 같은 거죠, 지금.
음, 음. 학생부, 우리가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에 들어가는 이제 학생부 기록란에 어, 뭐
응. 응.
종이에요? 종.
수행평가라든지 일반적인 그 수행평가 결국에는 이제 내신에 들어가는 거죠.
응. 응.
어, 그리고 그 외적으로 뭐 여러 가지 그 뭐 클럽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그 대회 활동 이런 것들을 기재하게 돼 있거든요.
응. 응.
그 기재를 해서 나중에 대학 지원을 할 때 수시에 어, 학생부 종합전형에
음. 그치.
아, 그러면 학원에서 이런 걸 짜줘요?
지원할 수 있는 네.
예를 들어서 뭐 이번 학기에.
대비를 해주는 거죠.
아, 근데 어쨌든 중학교, 중학교는 내신.
음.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그럼 학원에서 이 수행평가의 학종을 위해서 다 짜준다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그걸 대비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 강, 강사 강의라는 게 아니라 시간표를 짜주는 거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 다 포함돼요.
그 차라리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학종을 관리해 주는 거죠.
음, 음, 음.
그 드라마 스카이캐슬 코디네이터 나오는 장면 딱 한 장면 우리 편집할 때 삽입해 주시면 이해가 아주 빠를 것 같아요.
어, 아, 예, 예, 예.
특히 특목고 가기 위해서
음,
그쵸.
비교과 스펙, 그리고
음.
엄청나죠.
내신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학원을 다닌다. 음.
어.
중학생들도 하고 있다.
하게 되는
아니, 한 학원에서 다 올인원 이렇게 해주는 데 없나요?
엄마들이 인식할 때 이 학원이 특화되어 있는
저는, 저는 다 올인원을 했던 것 같아요.
올인원.
네, 저는 올인원을 했어요.
어, 특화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요소에 따라서 여러 개 학원을 코디하는 경우도 있죠. 이게 조사가 된 게 하나 있는데, 원래는 학원에 대해서 엄마가 정보가 없다 보니까 명성과 평판의 구매를 의지하게 된다라고 하는 조사 연구
음, 음,
아, 명성과 평판에.
결과가 있어요. 평판에. 그냥 점심 때 그 스타벅스에 다 모여가지고서 엄마들 수다 떨잖아.
음,
음.
그럼 니네 어디 보내? 니네 어디 보내? 요즘 학원 어디가 좋대?
음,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야.
어.
음.
근데 그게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오류가
왜냐면
다 저 오류가 엄청 많지.
많지.
그러니까 내가 운영하고 있는 지금 학원과 밖에서 인식하고 있는 우리 학원의 격차가 굉장히 클 수 있는 거죠.
음,
음, 이미지 메이킹을 잘해야 되겠네요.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어...
음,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세게 나오지, 나한테 오늘 뭐지?
근데 아니 근데 그, 아, <laughs> 아니 근데 그게 참 그렇겠네요.
기분 나쁜가 봐.
왜냐하면은 사실 저는 그렇게 인터넷에 떠도는 정보나 엄마들끼리 이렇게 하는 정보가 실제로는 빈 껍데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음.
아,
엄마들은 그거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으신가 봐요.
음, 아무래도 요즘에는 그 워킹맘 엄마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정보에 대한 그 습득 능력이 조금 한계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그, 그, 그렇게 리딩할 수 있는 돼지, 소위 그 돼지 엄마들이 어, 좀 나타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 결국에는 아무 정보 없이 그냥 주변에 있는 학원을 보내기보다는 그래도 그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서 많은 어머님들, 특히 그런 돼지
음, 음.
그치.
엄마들의 의존하는 경향이 많죠.
셔,
그러면 그런 걸 알 수 있는 방법 없나요? 실제. 그러니까 진짜 가장 핫한 학원. 요새 뭐 어떤 트렌드를 갖고 어떻게 뭐 이런 걸 볼 자료나 뭐 그런 건 없는 거네요. 객관적인 건. 다 엄마들 입소문이야.
어, 아무래도 아, 그 이렇게 큰 대형 그런 포털이나 아니면 그런 교육과 관련된 사이트 같은 맘카페 이런 데는 어, 어떻게 보면 제한적이고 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정보들도 신뢰할 수 없는 게 어떤 글들이 그 업체에서 그 올린 글인지 실제 소비자가 올린 글인지, 그리고 우리가 보통 이제 식당이든 아니면 그런 학원에서든 다니고 나서 피드백을 올릴 때 실제 마음에 들었던 사람들은 안 올려.
맘카페. 응. 응.
음,
대부분은 마음에 들어 하지 않는 사람들 위주로 올리는 거지. 조금만 기분 상해도 그냥 막상 댓글 올리고 그러다 보니까 공정한 평가라고 하기는 좀 어렵죠.
응.
음.
음,
아.
그리고 엄마들이 찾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성적 올리고 그리고 입시에서 성과 내기 위해서 우리 아이를 얼마나 잘 관리해 줄 거냐가 포인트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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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학원들은 입시학원, 보습학원, 각종 어학원 다
음,
그럼 거의 과외.
마찬가지로 암묵적 동의가 되어 있는 거죠.
그치.
과외, 그래서 그래서 그
과외도 마찬가지지. 성과 맞지.
과외 느낌?
음,
과외를 굉장히 엄마들은 선호해요, 사실은. 근데 여기에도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아까 박재범 대표 말씀하신
음.
그러면 학원이 과외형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
대로 그렇죠.
그렇지.
이게 우리가 뒤에서 얘기해야 할 앞으로의 학원 트렌드 중에 하나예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과외형 학원.
어,
음, 음,
이게 앞으로 대형 단과 같은 그런 강의들, 그러니까 유수연 대표님이 말, 하시면 막 구름처럼 막 운동장에 삼천 명씩 모이지 않습니까?
아. 요새는 온라인 있잖아요, 그런 건 다.
어?
온라인으로.
그렇죠.
이거 먹는 시장에다
그리고
어.
세포마켓으로 바뀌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어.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그리고 이미 유수연 대표님 강의 들으러 막 새벽부터 줄 서는 아이들 있죠.
어,
음.
다 공부 못하는 애들일 거야. 가능성이 높아.
어, 왜?
왜냐면 잘하는 학생들은 이미 안 들어도 되거든.
왜? <laughs>
어,
졸업했거든.
음,
아니면 필요한 것만 필요한 것만 온라인으로 쪽쪽 집어 듣는
아, 듣고 잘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거지.
아.
음,
그래서 이게 또 유에이라고 하는 업체에서 조사를 했더니 시- 그 고등학생 때 일, 이 등급의 학생 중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인강을 통해서 공부한다.
음,
요즘에 그래서 이게 하나가 또 있어요. 노량진에 가잖아요. 노량진에 가면 예전에 고시 공부하는 학생들 많잖아요.
음, 음,
공무원 시험. 한산합니다. 한산해. 근데 공무원 시험을 보는 학생들의 숫자가 줄지 않는다는 거지.
음,
음.
음,
더 늘어나는데 왜 거리가 한산하냐?
음,
거기에 무슨 포장마차, 먹거리촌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 어깨가 다 계속 부딪히면서 이렇게 지나갔었어야 됐는데 애들이 이제 지금 다 학생들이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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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으로의 트렌드 중에 하나가 온라인, 그 다음에 소수형 관리형 체제 뭐 이런 것들이 학원의 트렌드가 아니에요.
음, 음,
차라리 그럼 엄마를 가르치는 학원이 나오면 그래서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이비에스 뭘 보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뭘 보고.
음, 음. 근데 그게, 근데 엄마들은 그래.
<laughs> 응,
엄마들이, 궁극적으로 엄마들이 배우려고 한 게 아니라, 엄마들이 결국에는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우리 뭐 대학 교수님 자녀들도 직접 교수님들이 가르치지 않고 학원에 어떻게 보면 위탁하시는 분들이 많아.
응, 응, 응,
왜냐면 자기 아이를 자기가 직접 가르치는 게 한계가 있는 거야. 음. 왜냐면 어떻게 보면 그냥 교육이 아니라 잔소리가 될 수 있거든. 욕심이 많다 보면 말이 많아져.
응,
그러다 보면 이게 잔소리가 돼.
응, 응, 응,
그러면 교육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어, 차라리 돈을 주고 깔끔하게 제대로 가르쳐 주기를 원하는 거지.
응, 응.